예, 메카시저 형님, 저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하겠습니다, 형님. 미션 할래 오브타우스. 형님, 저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형님. 오브타노스 바로 준비하겠습니다, 형님. 첫 미션이니까 킬당 500개요, 형님? 킬당 500개 뭐야? 킬당 500개! 와, 뭐야? 형님 알겠습니다. 킬당 500개! 오브타노스 킬당 500개 실화야? 제발 우뚜가 할 수 있어. 정신 차려. 자, 이거 도전하겠습니다, 형님.
Don't even worry about it.
우뚝이 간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제발, 제발, 총 좀, 제발! 제발! 총만 줘, 총만! 우뚝아, 제발, 할 수 있어. 총만 먹어, 총만. 총! 총! 총, 개새끼야! 왜 뛰어내려? 와, 뭐야!
어?
오, 문 열려있는데, 와, 골로 갈 뻔했네. 안 돼! 안 돼! 제발! 안 돼!
안돼! 이거를! 와! <laughs> 개새끼. 이런 개새끼들. 그냥 확킬이나 찍을 걸 나대지 말고. 무떠를 노려보라고요? 그 메카시장님 그 혹시 무떠도 가능합니까 형님? 가능한 부분인가요 형님? 무떠도? 방금 좀 너무 아쉽긴 해가지고 혹시 무떠 가능하시면 제가 맛깔나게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형님.
아시겠어요? 묻고 더블로 가.
콜입니까? 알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무떠 제발 여기서 5kill 이하로 하면은 진짜 뚝창 난다. 제발 제발 우뚜가 집중해. 집중 딱 해. 이번에 10kill 한다. 10kill. 무조건 10kill. 무조건 10kill. 아까 10kill 하면 누가 1000개 준다 그랬는데? 10kill 하면 1000개. 오케이. 1000개. 스미씨 확인. 검거. 제발 성공하자. 제발, 제발 어떻게 5kill 이상만 하자. 5kill 이상만. 5kill 밑으로 하면 나 여기서 5kill 못하잖아? 바로 할복한다. 다 필요 없어. 5kill 이상만 하면 돼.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 너 왜 이렇게 빠르니? 꺼져. 그렇지, 꺼져, 꺼져, 꺼져. 아니 왜 안 죽어? 아니 이게 왜 안 죽어? 와 개씨!
패트리아님 별풍선 170개 검색 결과는 갑자기 귀걸이가.
뭐야 이게 뭐야? 미친. 3분 남았어 벌써? 3분? 이거 꿈이야. 이거 꿈 아니야? 2분 20초. 1분 같은 2분 20초. 오케이 확인. 아니 뭐 부트캠프 2명! 야 미친 새끼! 부트캠프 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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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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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오케이. 들어와 이 개새끼야.
오케이. 자, 끝! 씨발, 아무도 안 와. 아니, 부트캠프 2명 왔어. 아니, 부트캠프 2명 왔다. 와, 개오반데, 진짜? 사운드, 사운드. 어, 여기도 있어. 와, 제발! 아니, 이게 왜 안 죽어!
이성보수.
네 면상이나 보소다, 이 개새끼야. 신현이 한번 안 될까요? 알겠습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1구 더. 형님, 그 킥표도 안 주면 안 될까요? 알겠습니다. 주겠습니다. 저런 개 같은 새끼. 코인도 충분히 받았다, 이제 진짜. 제발, 제발 10kill만 하자, 10kill만 어뚜가. 일단 10kill. 더도 말고 덜도 말고 10kill하고 딱 6,000개 딱 빨고, 어? 잘 놀다 갑니다. 끝. 딱 하고 가면 돼. 우뚜가 할 수 있다. 총. 뭔 소리야 이게. 그래, 살려라. 그래, 살려라, 이 새끼들아. 들어가라, 이 새끼야. 점프 왜 하는데, 이 새끼야. 개꿀, 개꿀. 씨발. 미친 새끼. 아, 이게 왜 맞아? 미친 새끼야.
Nope.
아, 맞다. 아, 로비 빨리 나가야 돼. 맞다, 이게 끝이 아니잖아. 아, 제발. 아니, 왜 자꾸 멈추는 거야? 돌대가리 새끼. 제발. 아, 늦게 꽂았어. 와, 미친 새끼들. 오, 개 많이 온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10kill 했어! 10kill 했다! 10kill 했어! 10kill 했다! 씨, 그래도 10kill 했다! 10kill 했다. 아이고, 메카시즈 연애! 메카시즈 연애! 5,000개 감사합니다, 연애! 5,000개 너무 감사합니다, 연애! 사랑합니다, 연애! 우리 메카시즈 연애! 사랑합니다, 연애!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수빈이!
우뚝 TV 어때? 꿀잼 보장하는 여긴 어때? 비행기 타고 에란제 가고 미라마 가고 산옥 가서 뚝배기 깨는 피지컬 우뚝 우뚝 TV 가자한다.